국민의힘의 일방적인 단수공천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공관위는 사상구의 김대식 후보를 단수공천하였습니다. 결국 우려한 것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상구민과 여성계는 실망과 함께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특혜공천입니까? 사상구민은 이런 특혜공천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김대식 후보를 단수공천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국민의힘 공천 기준은 여론조사, 도덕성, 당기여도 면접입니다. 저 같은 경우 프레시안 여론조사 꽃 등 각종 여론조사에서 김대식 후보보다 배가 넘는 지지율을 입증하였습니다.
맞습니다.
도덕성에서 그동안 30여 년을 선출직을 하면서 한 번도 자범이나 비리에 연루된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구청장 시절 사심 없이 청렴한 구청장으로 일했습니다. 당 기여도에 관해서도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을 하면서 매번 선거 때마다 60 내지 70%의 압도적인 승리로 당의 명예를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부산시당 여성위원장, 또 새누리당 전국여성지방협의회 공동대표, 상임전국위원으로 역임을 하면서 당에 헌신해 왔습니다. 도대체 어디가 부족하다는 겁니까? 이보다 더 준비된 경쟁력 있는 후보가 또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히려 김대식 후보는 인지도와 후보 적합도는 여론조사에서 저보다 절반에 못 미치는 지지도를 가지고 있고 당 기여도에 있어서도 30여 년을 대학 교수 생활하면서 권익위 평통 여의도 원장 등 짧은 정치적 자리만 찾아다닌 인사입니다. 오히려 각종 선거에서 우리 당 후보로 출마해서 모두 낙선하여 당에 손실을 끼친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사상 구민을 위해 땀 흘려 일해온 적도 없고요. 인지도는 물론이고 본선 경쟁도도 없는 후보에게 웬 단수 공천입니까? 무슨 요술방망이를 가지고 있습니까? 공천의 요술방망이는 누가 준 것입니까? 우리 사상구민 모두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장제원 국회의원과 김대식 후보는 시종일관 처음부터 자신들이 공천 받을 것이라고 공언해 왔습니다. 결국 사상구민들이 우려했던 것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분노합니다.
장제원 국회의원은 불출마 선언 이후에 시구의원을 줄세우게 하고 당역 조직을 총동원하여 편파적인 선거 지원을 해왔습니다. 희생과 헌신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는 말은 어디로 가고 이렇게 민의를 거슬리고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 자신의 대학 가신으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혈안이 된 것입니까?
윤석열 정부와 총선 승리를 바라는 그 진심이긴 하다는 것입니까? 한동훈 우리 위원장께서는 공천은 공천 과정이 공정하고 멋져야 하고 또 이기는 공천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영환 공관위원장께서도 약속을 했습니다. 평소 지역 주민에게 헌신하는 지역 일꾼을 존중하겠다 했습니다. 지역민이 선호하는 후보를 공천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과연 사상구의 이번 공천 결과는 이에 부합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여성들의 정치 참여에 앞장서야 할 집권 여당에서 경쟁력 있고 준비된 여성 후보에게 경선 기회조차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배제하는 것은 양성평등에 대한 우리 국민의힘의 민낯을 보는 것 같아 참으로 실망스럽습니다. 텃밭이라면서 여성 유권자의 지지는 모두 받아가면서 여성에 대한 배려는 이렇게 없어도 되는 것입니까? 부산의 대표 여성 정치인으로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까지 차근히 성장한 바람직한 풀뿌리 여성 정치의 롤모델은 걷어차고 힘 있는 사람의 대리자, 아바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의 손은 들어주는 국민의힘은 과연 공정과 상식을 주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과연 김대식 후보로 본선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의심스럽습니다. 김대식 후보가 과연 누구냐고 반문한 사람들이 절비하고요. 사상을 위해 무슨 일을 했냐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각종 언론 조사에서 상대방 후보에게 오차범위 밖으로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후보에게 단수공천 한다는 것은 우리 사상구민 모두는 받아들일 수 없을 겁니다. 이번 공천 결과로 많은 구민들이 반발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반된 민심으로 어떻게 야세가 강한 낙동강 전투에서 이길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지금이라도 단수공천을 철회해주십시오. 지금이라도 사상구민의 민심을 받아들이십시오.
불공정한 단수공천! 공관위는 민심을 일방적 단수공천!